네, 오늘 날씨 보니까요. 이제 비 소식이 좀 있네요.
그렇죠. 이제 태풍이 지금 그 제주도에서는요, 굉장히 강력한 바람과 아주 굉장히 많은 비가 예보되고 있거든요.
네,
네, 어쨌든 주의 깊게 우리 또 농작물 또 이렇게 어, 농사 지으시는 분들께서는 각별하게 신경을 좀 써 주셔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즐거운 전통시장을 좀 만나볼 텐데요.
네.
지난주에 아주 이름이 독특하고 예쁜 곳이었습니다. 충주의 옹달샘 시장.
네.
오늘도 또 만나보는 거죠?
네, 충주의 이 옹달샘 시장이 이제 지난주에 방송에 나갔는데요.
네.
그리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충주 옹달샘 시장을 찾으셨다고 합니다.
네.
어머, 방송에 나오셨던 그분이시네요. 어머, 맛있어요.
<laughs> 네.
<laughs> 막 이러면서 다녀가셨다고 하는데.
많이들 알아보셨다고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도 사실 이렇게 그 전통시장을 소개해드리면서 굉장히 감사하고 또, 아, 너무 자, 의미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음.
자, 그렇다면 오늘 시장에서는 또 어떤 일이 있을지 또 어떤 시장 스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주 옹달샘 시장 그 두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 이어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충주 옹달샘 시장, 저는 전통시장 지킴이 박용관.
전통시장을 사랑하는 전사 오성건입니다.
충주 옹달샘 시장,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말 먹거리로 특화된 시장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맛있는 행복이 머금는 시장, 충주 옹달샘 시장. 근데 이 근처에요, 사과나무 이야기길이 있다고요.
맞습니다. 여기 주민센터가 근처에 있는데요.
어, 네네.
주민센터 골목으로 천천히 걸어오시면 사과나무 벽화거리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주 예쁘게 벽화를 그려가지고요. 많은 분들이 찾으세요. 관광 명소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애플의 그 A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A.
A라는 조형물이 아주 크게 이렇게 딱 이렇게 있습니다. 예, 아주 예쁘게 있죠.
와우. 조형물이요.
네,
애플. 충주는 사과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설화가 있습니다. 옹달샘 시장. 부부가 있었는데 부부가 마을의 신령이 느티나무한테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그렇게 빌었어요.
아,
근데 옹달샘을 딱 충주천에 물을 갖다가 옹달샘을 만들면 아이가 생긴다라고 해서 비가 그냥 쫙 내리면서 옹달샘이 그냥 확 무너져 버렸어요.
생긴다.
그래서 부부가 너무나 너무나 슬펐어요. 어떻게 하나 했더니만 그래서 마을 신령인 느티나무가 불쌍히 여겨서 그러면 지신한테 얘기를 한 거죠.
아, 얘기를 해서.
옹달샘 지신한테 얘기를 하니까 아, 옹달샘 지신이 마음에 감동을 받고 아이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야,
거기에다가 또 사과나무도 심어줬고요. 그게 그 아내의 눈물로 옹달샘이 두 개가 생겼는데 그 옹달샘 이름이 건강이
건강, 소망, 사랑.
그렇습니다. 이런 설화로 인해서 옹달샘 시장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설화로 아름다운 맛이 있는 곳 옹달샘 시장. 지금부터 상인들과 함께 노래도 부르고 장도 보는 장보고 가요! 출발합니다.
우!
지난주에 이어 다시 찾아온 충주 옹달샘 시장. 아름다운 이야기와 아름다운 볼거리, 맛있고 저렴한 음식들이 가득한 충주 옹달샘 시장. 주변 관광지와 자연환경 때문인지 누구나 편하게 들렸다 갈 수 있는 쉼터 같은 매력이 있는데요. 과연 오늘 이곳에서 장보고 가요를 아름답게 빛내줄 상인 스타는 누구일지 어서 만나러 가볼까요? 먹거리 특화 시장 충주 옹달샘 시장에서 함께하죠. 장보고
가요.
장보고가 여러분들, 여기가 먹을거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오늘 찾아온 곳은 국민의 입맛을 사로잡은 요리 중화 요리!
요리,
맛있는 요리!
요리.
짜장면, 짬뽕, 탕수육 많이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정말 네, 우리 사장님을 딱 뵈면요, 일단 이 자장면이 옛날 짜장면 맛이 날 것 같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짜장면에서 정말 와, 아니 뭐 우리 집 맛의 특징이 뭐예요? 우리 집 요리의 특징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해 주시죠.
예, 저희는 뭐 손님들이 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짜장 옛날 맛이 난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어, 옛날 맛
옛날 맛이 나고.
예, 그,
아.
역시.
그 옛날 맛이 나고 짬뽕도 또 불맛이 나고, 예, 또 탕수육도 케첩 탕수육 해서 사과 높여서 좀 달콤하고 양도 많고 좀 푸짐합니다.
네. 불맛. 네. 아. 음.
양도 많고 케찹을 넣으시고.
네네네.
야, 그러니까 아이, 아이들 입맛에도 딱 좋겠네요.
예, 케첩 탕수육.
어, 아까 그 사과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또 충주가 또
사과도.
어, 충주 사과가 들어가는 거예요.
사과가 유명하지 않겠습니까?
예, 사과도 들어가고.
사장님 보니까 이런 노래가 생각납니다.
네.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복잡할 땐 볶음밥, 탕탕탕탕 탕수육.
우울할 때 울면, 볶으면, 탕수육. 와, 뭐 노래만 불러도 막 딱딱 땡기는 거예요.
야, 그럼요.
오죽하면, 오죽하면 이런 노래가 나왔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경력이 한
한 삼십 년 됐네요.
삼십 년!
삼십 년!
예.
옹달샘에서는요?
한 육 년째예요.
육 년!
육 년!
예.
역시 그 맛 자체가 깊숙한 맛이 날 것 같지 않습니까?
옛날 맛이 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옛날 맛이 날 것 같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 집 요리는 가격이 궁금합니다.
가격이 짜장면은 삼천 원 받습니다.
에?
삼천 원이요?
예.
삼천 원 마시려고요?
실화입니까?
예, 삼천 원 받습니다.
세 장, 천 원짜리 세 장, one, two, three, 삼천 원?
삼천 원이요?
예.
Oh my God!
저는 지금 입이 안 다물어집니다. 삼천 원이면 다른 데 시내 나가면 오륙천 원씩 받아요.
와, 두 그릇 먹죠.
와, 두 그릇을 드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너무 저렴하다. 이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이제 손님을 제가 이제 아이엠에프고 어려운 시기에 장사를 차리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해서라도 장사를 하겠다 해서 싶어서 하는 겁니까?
네. 음.
음. 아, 그래도 가격에 부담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예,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있거든요.
예.
그런 분들이 여기 오면 너무 좋겠네요. 예.
그러니까요. 여기가 이렇게 조용하면서 여기 옆에 또 충주천이 흐르지 않습니까?
시원하게. 그러죠.
시원한 나무도 있고 이렇게 여행하시다가 여러분들 중화요리 생각나실 때 이곳에 오십시오. 가격이요, 너무 착해도 너무 착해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흥이 날 때 우리 사장님이 부르는 노래는 아파트!
아파트 하겠습니다.
흘러가는 강물처럼
자, 자, 자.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버린 너를 못 잊어.
알레트!
오늘도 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야! 야! 호! 후!
잘 부르셨습니다. 아, 못 부르신다고 했는데 노래 잘하셨습니다.
네. 자, 과연 우리 사장님의 점수는 몇 점?
삼십 년 전통의 중화요리 사장님의 점수는 팔십구 점!
브라보!
와우!
팔십구 점. 와우! 옹달샘 전통시장에 기부하는 걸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축하드립니다. 우리 짜장면 진짜로 맛있어요.
맛있어요.
두 번째 상인 스타를 만나러 가는 가벼운 발걸음. 아기자기한 조형물과 옹달샘 시장 분위기에 심취해 잠시 발길을 멈췄는데요. 장보고 가요. 여러분들과 함께 충주 옹달샘 시장에서 만나보고 있습니다. 참 맛집이 많아서 이번에 찾은 맛집은 무슨 맛집인지요?
맛집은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떤 맛집인가요, 저희가?
예, 저희는 이제 장터 순대고요. 일단 착한 가격 업소예요. 어, 그리고
오.
오,
원래는 이게 한 삼십 년이 넘었고요.
네네.
예, 오빠한테 배워서 저도 다른 데서 이십오 년을 했고요.
이야,
지금은 오빠가 바빠져서 저 도와주고 있어요.
네네네.
도와드려요.
같이 손길을 보태고 계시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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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최소 이십오 년 이상이 된 거예요. 우리, 우리 여기 매장은 지금 삼십 년이 됐고, 일단 순대 자체가 너무나 맛있는데 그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아세요?
그럼요. 특징이요?
충주 사람!
충주시티 피플이긴 한데 사장님의 순댓국집에 가장 특별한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니까
네네. 여기가 특산품이 있어요.
사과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 어떤
네,
드는데요.
건가요, 사장님?
맞습니다. 네, 네. 예, 사과로다가 저희가 이제 막창 그 특유의 냄새를 좀 잡고,
네.
아,
예, 그랬더니 좀 부드러움도 생기고, 예, 그래서
오. 사과를 품은 막창 순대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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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것도 착한 가격이고요.
사품막순.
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 사품막순입니다.
사품 막순, 사, 사과를 품은 막창 순대.
품막순, 예. 품은 막창순대. 예.
<laughs>
이제 저희 순대는요, 어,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을 만큼
어.
아,
그 내용물이 참 알차요.
네.
그래서 어, 두부,
뭐뭐 들어가나요?
두부,
고기, 돼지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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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찹쌀,
찹쌀,
쌀,
또 야채 몇 가지,
야채 몇 가지
야채, 다양한 야채,
예, 양념 또 많이, 뭐,
다양하게, 양념
양념 많이.
예, 그렇게 해가지고 선지 넣고 이렇게 하면은
많이. 네네.
아,
어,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푸짐하다 이 말씀이세요.
예. 그리고 이제 착한 가격이라고 하셔서 제가 잠깐 저기 메뉴판을 봤는데요.
네. 네네.
아, 오천 원입니다.
예?
돼지국밥이 오천 원.
국밥이 오천 원이에요?
야,
요즘 사실 오천 원짜리 국밥 만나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죠. 가격들이 엄청 저렴합니다.
이게 그래서 전통시장이 이게 자랑거리입니다.
아, 자랑거리죠.
가격을 착하게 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푸짐하게.
네.
그렇다고 해서 양이 적거나 이러지가 않아요. 재료가 너무 뭐 이렇게 안 좋지가 않아요.
아, 그럼요.
엄청나게 좋은 재료로 양디, 양도 많이 주는데.
예. 요즘 얘기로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
그렇죠. 가성비가 좋다는 순대 국밥집에서 여러분들과 장보고 가요.
가요.
자, 우리 사장님이 부르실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이태원 연가입니다.
이태원 연가.
이태원 연가 만나보시죠.
떠나갈 사람도 울고 있나요?
보내는 나도
보내는 나도 우는데
아, 좋습니다. 새벽 찬바람.
새벽 찬바람은 가슴 때리고 나의 정을 지워버려도
하! 하하!
아, 아,
하나, 둘. 못하게도 사랑해.
남별의 이 거리 잊지는 말아요. 이태원 밤부르스는.
아하!
아, 나 다시 하면 잘할 수 있는데.
아,
이태원 연가 부르셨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점수는 몇 점?
아, 나,
이태원 연가 이십오 년간 순댓국밥집을 운영하셨던 사장님의 점수는 칠십삼 점!
와우! 평균 점수 칠십삼 점.
아하!
나 다시 할래요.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laughs> 잘하셨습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제가 이렇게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예, 저희들이 한번 다섯 번까지 해봤는데 계속 똑같이 하셨어요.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점수는 칠십삼
한 번만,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삼 점.
점.
아, 네.
온누리 상품권 만 원 획득! 야, 또 그래도 온누리 상품권을 저희도 옹달샘 시장에 또 만 원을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장보고 가요.
앞에 봐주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저희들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곳 옹달샘 시장은 먹거리가 많은 곳이죠.
많죠?
많이 오시고 많이 드시고 많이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즐거웠나요?
즐거웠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오시면 정이 넘치고 즐겁습니다. 충주 옹달샘 시장으로 오세요!
따뜻한 정과 웃음이 가득한 곳, 사람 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곳. 전통시장은 언제 가도 참 포근하고 친근한 매력이 있죠. 저렴하고 신선한 재료와 맛있는 음식과 포근한 정까지. 오늘은 전통시장 나들이 어떠신가요?